이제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읽기 시작해요. 그러면 좀 제가 추천해주는 책이 있어요. 이거는 저의 특급 비밀인데 그래도 여기니까 좀 공개를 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이들이 좀 읽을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 교재를 추천합니다. Into Reading이라는 음, 미국 교과서인데요. 이 책의 핵심은 스토리가 상당히 재밌어요. 그래서 스토리 그림도 있지만 이 그림에 관련된 이제 문장들이 좀 간단하면서도 아이가 스토리를 보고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교재 라인이기도 한데요. 이 교재의 더 큰 핵심은요, 생각해서 쓰는 라인이 좀 강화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이가 이 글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아이가 스스로 쓸 수 있게끔 돼 있다 보니까 어떤 아이가 이런 아이가 있어요.
어,
진짜 해리포터 영문 버전을 막 읽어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네.
내용을 물어봤는데 내용을 몰라요.
스펠링만 읽을 줄 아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책은 내용을 이해해야 재밌지 않겠어요?
그쵸.
어른도 책의 내용을 이해 못하면 책이 재밌겠냐고요.
졸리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문 과정은 소리를 되게 중요하게 보는 거고, 그거를 읽는 정도의 이제 시기가 되면 이렇게 스토리를 보고 이 아이가 스토리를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갖고 한 줄이라도 한 문장이라도 글을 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그런 교재가 저는 되게 추천하는 교재 중에 하나예요.